좋은교회, 좋은TV. 바울의 삶은 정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온 힘을 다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바울은 정말 복음을 위해서라면 목숨을 바치면서 끝까지 충성한 사람이었죠. 이렇게 바울이 예수님의 복음을 충성되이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 예수님께서 바울의 그 모든 고난을 면류관으로 바꾸어 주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인데요. 이 확신이 있기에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을 다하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떠한 말씀으로 권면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 한 가지를 엄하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인데요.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그 나라를 두고 엄하게 명령합니다. 왜 이것을 먼저 말을 하였을까요? 바로 마지막 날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지막 그 심판의 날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 심판을 잘 준비한 사람에게는 그 심판이 저주가 아니라 복을 받는 날이 되겠지요. 우리가 이 심판의 날을 확신한다면 어떻게 이 심판을 준비해야 될지 그것 또한 확실히 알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이 심판의 날을 분명하게 믿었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엄하게 명령을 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무엇을 명령하고 있습니까? 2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바울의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라는 것은 기회가 있든지 없든지 항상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복음을 전하는 일은 정말로 인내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대상이 잘못할 때에는 책망과 훈계 또한 필요합니다. 그리고 권하라는 말씀은 격려한다라는 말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가르치면서 책망과 훈계와 함께 격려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은 단순하게 복음의 내용을 알려주거나 교회에 데리고 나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온전한 성도가 되도록 잘 가르쳐서 세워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래 참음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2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매우 조급하다라는 생각이 들죠. 매우 급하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때가 악하여지고 있기 때문이죠. 3절입니다. 때가 이르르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바로 마지막 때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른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양심은 있어서 무엇이 바른 말인지 잘못된 말인지 구분할 줄 알아요. 하지만 그 바른 말 듣기를 거절합니다. 오히려 자신의 귀에 맞는 듣기 좋은 소리 하는 사람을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이 아니라 귀에 듣기 좋은 헛된 말들을 들으며 자신만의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죠. 어쩌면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듣기 좋은 소리를 하는 많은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가르침을 분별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내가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과연 그 말씀을 기뻐하실까를 생각하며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에게 조금 힘들고 내 귀에 듣기가 거슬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힘써 듣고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변하지 않습니다. 점점 악해져만 갈 것입니다. 바른 말씀을 배척하고 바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을 미워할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이 바뀔지라도 바울은 우리의 직무를 다하라 권면하는데요. 5절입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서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그 직무를 다할 것을 권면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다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죠. 이것은 자신의 삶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끝까지 잘 감당하여 다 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6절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바울은 자신이 죽을 때가 가까웠음을 알고 있습니다. 나이도 많이 들었고 몸도 쇠약해졌습니다. 그러나 죽기 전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려는 그 바울의 소명을 기억합니다. 그 사명을 이룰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자신이 바라던 스페인 땅이 눈앞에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삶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나는 전제와 같이 벌써 부어졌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음을 전하는 직무를 다 하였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온 힘을 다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 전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라면 어느 누구도 이 사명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정말 바울과 같이 힘을 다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돼야 됩니다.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을 의지하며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자신의 달려갈 길을 다 잘 마쳐서 자신의 믿음을 잘 지켰다라고 말합니다. 왜 이렇게 바울이 끝까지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까? 8절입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바울이 이렇게 고난을 참을 수 있었던 이유, 자신의 사명을 끝까지 충성되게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면류관이 예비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부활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드시 내가 부활하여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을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정말로 최선을 다해 그 사명을 감당했고 자신을 위한 면류관이 예비되었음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이 면류관이 주어집니까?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를 위해 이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나타나실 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되이 살아갈 수밖에 없겠지요. 정말 열심히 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것들을 위하여 열심히 산 사람들은 마지막 날 너무나 허무할 것입니다. 정말 열심히 살았지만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는 그 자신의 죽음 앞에서 너무나 허무할 수밖에 없을 것이에요.
하지만 바울은 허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그 모든 수고가 면류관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우리도 바울과 같이 선한 싸움을 잘 싸우고 달려갈 길을 끝까지 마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 전파의 직무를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에게 귀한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우리 가족과 이웃과 성도들을 세우는 일에 힘을 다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 주 뜻 안에 나 살아가리. 주의 약속은 영원해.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좋은교회, 좋은TV.